자, 안녕하세요. 키다리 형입니다. 형이에요. 자, 보세요. 자, 프론트 레이즈 하실 때 지금 어떻게 해야지 요 전면 삼각근에 자극이 잘 오게 하느냐, 이제 그런 거 자꾸 물어보시잖아. 그럼 여러분 생각을 해보자고, 우리가. 자, 우리가 이렇게 무게를 실은 다음에 어깨를 자꾸 이렇게 들어 올리는 이유가 뭐예요? 얘를 들어 올리는 이유가. 자, 들어 올렸을 때 보시면 여기 보이십니까? 요게 전면 삼각근이야. 여기를 자극을 주기 위해서 우리가 무거운 걸 멀리 걸고 끌어올려요. 그러면 많은 동작이 있어요. 이렇게 사선으로 올라오시는 거 있고, 이렇게 돌려서 수축을 해주는 방법이 있고, 뭐 그대로 올리시는 방법이 있고 있는데, 결국 여러 가지 자세가 있긴 있지만 결국 우리의 목적은 하나. 자, 전면 삼각근 여기를 꾸기기 위해서, 요거를 수축하기 위해서요. 그러니까 팔을 다 펴고 안 펴고 이게 그렇게 크게 중요한 문제는 아니에요. 자, 우리의 목표는 이게 이렇게 들쑥날쑥 안 하고, 자, 여기가 시작점이고 여기가 끝점이란 말이야. 자, 보시면은 여기가 시작점, 여기가 끝점이에요. 그죠? 그러면 내렸을 땐 여기가 이렇게 쭉 늘어나잖아. 그죠? 늘어났죠? 그럼 여기를 우리가 얘네 둘이를 가깝게 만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지금 맨손으로 한번 해보세요. 처음부터 무게 걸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본인이 시작점과 끝점을 손가락으로 잡아 놓으신 다음에 한쪽씩 해도 상관없으니까 요렇게 한번 해가지고 본인의 느낌을 한번 잡아보세요. 그리고 딱 떼봐. 그리고 그 상태에서 그대로 느낌을 한번 잡으세요. 시작점과 끝점, 고기를 가깝게 만든다. 자, 내 손 봐봐. 지금 오른손 한번 보세요. 요런 식으로 무게 걸지 말고 반대편. 자, 반대편 해보시고 그 다음에 1kg, 2kg 무게 욕심내지 마시고 1kg, 2kg. 그러니까 이게 왔다 갔다 안 하셔야 돼요. 첫 번째, 얘가 왔다 갔다 해버리면 얘네들이가 가까울 걸 갖다 얘가 당겨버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를 꾹 눌러주시고 그 상태에서 그대로 올라오셔야 돼요. 그대로. 지금 얘네 둘이 가까워지는 거 보여요? 지금? 보이죠? 요렇게 하셔야 된다고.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들쑥날쑥 하지 말고 앞으로 왔다 갔다 하지 말고 그대로 고정시킨 상태에서 그대로 들어 올리시면 된다고. 중량을 그대로. 거기서 손을 본인이 바꿔보세요. 느낌이 제일 잘 오는 각도가 어느 각도인지 사람마다 조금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까. 자, 여러분들이 신경 써야 될 거는 복습. 다시 한번 어깨가 아래 위로 왔다 갔다 앞뒤로 왔다 갔다 이거 안 하시고 그대로 꾹 눌러준 상태에서 무게를 걸든 안 걸든 적당한 무게 걸고 그대로 올려주시면 돼요. 그 상태에서 손의 각도는 본인이 조금 조금씩 옮겨보면서 요 전면 삼각근의 자극이 제일 잘 오는 각도를 찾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다음부터 바로 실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뿅!